여러분, 우리가 매일 쓰는 단어들 있잖아요. 그 안에 사실 비밀 코드가 숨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오늘 저랑 같이 그 암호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. 이게 진짜 간단한데 한번 알고 나면 세상을 보는 눈이 확 달라질 거예요.
자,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제가 여러분께 미스터리를 하나 내드릴게요. 자, 지금 보시는 이 두 이미지 한번 자세히 보세요. 왼쪽은 아, 이거 유명한 착시 그림이죠. 보는 사람에 따라서 젊은 여자로도 보이고 또 할머니로도 보이고요. 그리고 오른쪽은 뭐 개구리, 도롱뇽 같은 양서류들이네요. 딱 보기엔 진짜 아무 상관없어 보이는데 과연 이 둘 사이에 어떤 비밀스러운 연결고리가 숨어 있을까요?
정답은 말이죠. 바로 이 하나의 아주 강력한 접두사에 숨어 있습니다. 네, 바로 이 단어 하나가 모든 걸 설명해 줄 거예요.
바로 ambi입니다. 라틴어에서 온 단어인데 뜻이 뭐냐면 바로 둘 또는 양쪽이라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 암호의 핵심 열쇠, 마스터키라고 할 수 있죠.
네, 맞아요. 바로 이 숫자 둘입니다. 정말 간단하죠? 근데 이 간단한 개념 하나가 우리가 쓰는 단어들 속에 얼마나 많이 숨어 있는지 알게 되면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이미지 머릿속에 꼭 저장해 두세요.
자, 그럼 이제 우리 탐정이 된 것처럼 단서를 한번 사용해 볼까요? 우리가 찾아낸 단서 ambi가 둘이라는 거잖아요. 이걸로 단어들을 하나씩 해독해 보겠습니다. 재밌겠죠? 자, 첫 번째 단어입니다. ambidextrous. 여기 그림을 보면 어떤 사람이 칠판에 막 뭔가를 쓰고 있는데 어때요? 꼭 양손을 다 쓰는 것처럼 보이지 않으세요? ambidextrous는 바로 양손잡이라는 뜻이에요. 오른손, 왼손, 양쪽 손을 다 똑같이 잘 쓰는 사람을 말하죠. 자, 여기서 우리의 핵심 단서가 딱 등장하네요. ambi, 즉 양쪽 손을 모두 잘 쓴다는 뜻이니까요. 어때요? 둘이라는 코드가 완벽하게 들어맞죠?
두 번째 단어는 ambiguous입니다. 어? 잠깐만요. 이 그림, 아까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그 미스테리한 그림이잖아요?
네, 맞아요. ambiguous는 모호하다는 뜻이거든요. 근데 왜 모호할까요? 바로 이 그림처럼 젊은 여성으로도 또 할머니로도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. 하나의 대상인데 의미가 두 개 이상일 때 우리는 그걸 ambiguous하다고 말하는 거죠.
자, 다음 단어는 amphibian입니다. 네, 바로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그 미스테리의 또 다른 주인공, 양서류를 뜻하는 단어죠. 그럼 여기서 둘은 도대체 뭘까요?
바로 양서류가 사는 환경입니다. 물속에서도 살고 땅 위에서도 살고 말 그대로 두 개의 삶, 양쪽의 세계를 오가면서 살기 때문에 amphibian이라고 불리는 거예요. 와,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? 자, 이번에는 감정에 대한 단어예요. 이 그림처럼 마음이 딱 반으로 나뉜 것 같은 그런 기분 느껴보신 적 있죠? 이럴 때 쓰는 단어가 바로 ambivalent입니다. Ambivalent는 어떤 대상에 대해서 좋기도 하고 싫기도 한 이 두 가지 상반된 감정을 동시에 느끼는 상태를 말해요. 음, 예를 들면 매운 음식을 진짜 좋아하는데 먹고 나면 꼭 배가 아픈 거예요. 그럴 때 우리는 그 음식에 대해 ambivalent한 감정을 갖는 거죠. 이 단어도 파고들어 보면 ambi, 즉 둘, 그리고 같이를 뜻하는 말이 합쳐져서 말 그대로 두 가지 마음을 의미하는 거랍니다.
바로 이 구조인 거죠. 둘을 의미하는 ambi랑 같이를 뜻하는 말이 딱 만난 거예요. 이렇게 보니까 정말 명쾌하지 않나요?
자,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가 끝이 아니에요. ambi한테는요, 아주 유명한 쌍둥이가 하나 있거든요. 의미는 똑같은데 생김새만 살짝 다른 그런 쌍둥이요.
이 이미지들이 바로 힌트입니다. 왼쪽 아이는 두 가지 언어를 하고 있죠. 그리고 오른쪽 달력은 일 년에 두 번 일어나는 일에 대해 얘기하고 있네요. 어때요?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? 네, 바로 bi입니다. 이 표를 보시면 훨씬 명확해질 거예요. Bilingual은 bi, 즉 둘이랑 언어를 뜻하는 말이 합쳐져서 이개 국어를 하는 이라는 뜻이 되고요. Biannual은 bi랑 해, year를 뜻하는 말이 만나서 연 이 회라는 뜻이 되는 거죠. Ambi랑 아주 똑같이 둘을 의미하는 거예요.
자, 이제 여러분은 그냥 단어 몇 개를 더 알게 된 게 아니에요. 단어를 해독하는 새로운 기술, 뭐랄까, 일종의 초능력을 얻게 되신 겁니다.
한번 보세요. 양손을 다 쓰는 ambidextrous, 두 가지로 해석되는 ambiguous, 물과 땅 양쪽에서 사는 amphibian, 그리고 상반된 두 감정을 느끼는 ambivalent까지. 오늘 우리가 풀어낸 이 모든 단어들이 결국 둘이라는 이 하나의 패턴으로 쭉 연결된다는 거 이제 확실히 보이시죠?
이게 바로 오늘 내용의 핵심이에요. 일단 이 ambi랑 bi가 둘이라는 패턴을 한번 보고 나면 그 다음부턴 안 보려고 해도 계속 보이게 될 거예요. 앞으로는 모르는 단어를 만나도 그 의미를 훨씬 쉽게 유추해낼 수 있게 되는 거죠. 이건 정말 강력한 무기입니다.
자, 이제 이 비밀 코드는 여러분의 것이 됐습니다. 앞으로 일상생활 속에서 또 책을 읽거나 뉴스를 보면서 어떤 두 얼굴의 단어들을 더 찾아내게 될까요? 이제부터 여러분이 보는 세상은 흥미로운 암호들로 가득 차게 될 겁니다.